막았네, 여기. 막긴 막았는데. 썬더러 보셔야죠, 이제.
Heavy Assault로 해서 어떻게 해요?
내려가서 제가 떨어뜨려 드릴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떨어뜨려 드릴 테니까 바로 보자마자 런처로 썬더로만 터뜨리면 돼요.
갤럭시 버리지 마요.
들어가면 못 나와요.
왼쪽 편에.
그러지 마요. 아니, 버리지 말라는 사람이 모기를 불러주고 있어.
뒤에, 뒤에.
아이씨. 싸, 모기 싸, 모기 싸. 아니, 재활용하자던 사람들이 왜 모기를 불러들이고 있어.
<laughs> 막 싸대고.
자, 급강하 들어갑니다. 어딨어? 어? 갤럭시 없는데? 아, 썬더 없는데? 자, 그럼 라이트닝 터뜨립니다. 라이트닝, 라이트닝.
썬더 하나 보인다.
내려, 내려, 내려.
자,
썬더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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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펴고 썬더러. 썬더러, 썬더러,
썬더러 치세요, 썬더.
혼자 잘못 떨어졌어.
아, 썬더로 터뜨려야 돼.
썬더를 치시라고요. 라이트닝 치지 말고. 썬더러 한 대 쳤다, 한 대.
아, 잘못 떨어졌어.
이게 뭐야?
뭐지, 이거? <laughs>
썬더러를 쳐야 되는데 라이트닝 친 사람 누구예요? 자백해요, 빨리. 아, 진짜 어떻게 쌌는데. 보자. 오케이. 아, 제가 이제 좀 이따가
밀었어요, 밀었어요.
아니, 괜찮아요. 계속 밀고 하면 돼요. 어차피 저희 썬더라고 라이트닝이 있어요, 분명히.
들어가서.
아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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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3번 들고 타야지. <laughs> 3번 들고 타야지, 이거.
자, 이거 하나 알아두실 게 있는데, 불타는 썬더러가 성공해도 가끔씩 썬더러가 남아요. 그런 경우에는 썬더러 수리하면은 메커터 맞습니다. 불타는 그대로 갈 거예요. 수리하면 안 돼요.
메커.
퓨어보이님이 그렇게 해주셨어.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.
<laughs> 절대 수리 따위 없어.
네, 수리하면 죽어요. 잠깐만, 정말 뭐야, 저거.
뭐야, 저.
잠깐만, 형, 안녕하세요. 싸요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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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싸, 저거 싸, 모기는 싸, 모기는 싸요. 모기는 싸, 모기는 싸. 어? 잠깐만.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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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에.
정말 썬다, 정말 썬더러.